Fifth Element라고 써 있는데요. 네, 아무튼 왜, 웃, 왜 웃어 봐?
다시 한번 말해봐.
왜 Fifth Element? 아, Element. 응, 아무튼 whatever. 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디테일링 전문 미디어 오토그루밍의 페페횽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테이블 위에 뭔가 이렇게 잔뜩 갖다 놓고 시작을 하는데요. 예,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긴 이런 왁스들만 지금 올려놓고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작년부터 김 대표를 쫄르고 쫄라서 나 궁금해 뒤지겠다고, 어? 도대체 언제 할 거냐고 막 이렇게 쫄르고 쫄르다가 드디어, 예, 뭐 사실 제가 궁금한 건 왁스 뭐 몇 가지 정도 그런 정도였는데 전부 다 갖고 왔어요. 예, 바로 엔젤왁스의 전 라인업 살펴보기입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 이 위에는 왁스만 올려놓고 있어요. 예, 전 제품 다 하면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왁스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왁스 종류들을 살펴보기에 앞서서요, 하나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 이 엔젤왁스 같은 경우에는요, 스몰 사이즈하고 라지 사이즈가 예, 각각 두 종류씩 이렇게 예, 판매가 되고 있는데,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밀리리터, 그리고 라지 사이즈는 이백오십 밀리리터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벌써 몇 배냐 이게? 한 팔, 팔, 삼, 이십사, 예. 한 여덟 배 정도가 되다 보니까 금액도 예, 차이가 좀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살펴볼 왁스는요, 엔젤왁스의 오리진 왁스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엔젤왁스의 가장 기본이 되는 엔트리급 왁스예요. 티 원 카나우바는 삼십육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또 이 본딩력이 우수해갖고 약 육 개월의 지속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기 있는 wet look에 깊은 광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생기 있는 wet look은 뭐냐? 이 제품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더 마개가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우리 아이보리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그런 색의 왁스가 들어있고요. 향은 아, 이게 살짝 풍선껌 향, 예, 그런 향이 납니다. 다음은 엔젤왁스의 가디언입니다. 얘는 티 원 카나우바가 사십 퍼센트 함유된 하이브리드 왁스라고 하고요. 일단 이름 자체가 가디언이잖아요. 예, 뭔가를 막 보호해 줄 것 같은, 예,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지속성은 약 구 개월 정도라고 제조사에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깊은 wet look을, 예, 제공한다고 하네요. 얘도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 예, 뭔가, 어, 이 뭔가 순결을 상징하는 색깔이죠. 네. 향은요, 김 대표는 여기서 무슨 뭐 설탕 가득한 달달한 향이 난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무 냄새도 안 나요. 무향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다음 왁스는 디자이어블 왁스입니다. 이 왁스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출시가 됐었다가 사람들한테 반응이 워낙 좋다 보니까 정식 제품으로 출시가 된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얘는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예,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 향기가 음, 얘도 달달한 풍선껌 향이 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광이라고 하거든요. 이 뭐 광이 어메이징한 광을 선사해가지고 예, 차량의 가치를 상승시킨다? 뭐 그렇게 홈페이지에서 이야기하고 있대요. 그리고 지속성은 약 사 개월 정도의 지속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요, 엔젤왁스 라인업 중에서 가장 비싼 왁스예요. 예, 여태까지 비싼 것 같은데 얘도 비싸다는 게 뭐 얼마나 비싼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굉장히 비싼 왁스고요. 네, 얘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요, 얘는요, 잠깐만, 이름을 얘기했냐?
안 얘기했어요.
안 얘기했어? 자, 이름은요, 하이 글로시라고 해요. 그리고 왁스에는요, The Fifth Element라고 써있어요. 예, 우리 어렸을 때 뭐 여자 이렇게 막 굴러다니고 막 제오원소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예, 그 Fifth Element라고 써있는데요. 예, 아무튼 왜, 웃, 왜 웃어 뭐. 가장 비싼 왁스답게요, 최상급 카나우바가 삼십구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고 티타늄 파티클이 들어가 있어갖고요, 굉장히 광택감이 좋은 그런 왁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광택이 그렇게 좋은 만큼 이 제조사에서는요, 얘를 쇼카 왁스라고 이렇게 표기하고 있어요. 근데 또 살펴보면 이 광택만 기가 막히냐, 지속성도 약 구 개월 정도의 지속성을 보여준다고 하거든요. 이 왁스 비싸서 그런 게 아니라 난 개인적으로 참 궁금하구나. <laughs> 그렇습니다. 오이? 얘는 좀 더 네, 노란빛이 많이 돌아요. 그래가지고 어, 우리 그 밀크 캐러멜, 일본말 써있는 밀크 캐러멜 있잖아. 그거 색깔보다 살짝 연한 정도 먹고 싶어요. 예.
어, 근데 되게 반짝반짝해 보여요.
아, 근데 향은, 향은 이건 그냥 이런 뭔가 풍선껌처럼 뭔가 이게 막 그런 느낌의 그런 향이 아니고 얘는 그냥 과일 중에 뭔가예요. 근데 무슨 향인지 모르겠고 뭐 과일 중에 무슨 향이에요. 그 새콤 달콤한 향이 나는 과일 향이네요. 네. 음, 그 뭔가 예, 그 이야기하기로 얘네들이 마치 세라믹 코팅을 한 것과 같은 그런 광을 보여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뭐 왁스도 빛나고 있어요. 예. 자, 이렇게 네 종류 살펴봤고요. 나머지는 이제 색상별 왁스거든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이 매트 왁스예요. 예, 매트 왁스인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제 무광 wrapping 차량 그리고 무광 페인트 차량에 사용하는 그런 왁스입니다. 일단 광이 나지 않는 그런 왁스고요. 육 개월간의 지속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일단 카나우바는 삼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고요. 무광 전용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얘 말고도 다른 이제 무광 전용 제품들 있잖아요. 무광 전용 샴푸 그리고 무광 전용 큐디 함께 사용하면서 무광 차량을 관리해 주시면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오이? 얘는 하얘요? 예, 네, 굉장히 하얗고요. 향은 얘는 정말 정말 무향, 예, 정말 무향이에요. 이렇게 뚜껑 닫고 끝내려고 했는데요. 김 대표가 굉장히 중요한 점을 하나, 예, 알려줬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요, 굳이 차가 아니더라도요, 뭐 무광이면은 뭐 자전거라든지 뭐 바이크 뭐 그런데 아무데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요, 다크입니다. 예, 다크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 아, 어두운 색 차량용이구나, 예, 생각할 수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특이한 점이 예, 약 일 년 이상 관리가 안 된 어두운 까만색 차량을 정말 원래 그 까만 색으로 돌려놓는데 아주 기가 막힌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얘는 최상급 티 원 카나우바가 삼십 퍼센트 함유되어 있다고 하고요. 지속성은 약 사 개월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야, 구두약인 줄 알았어요. 예. 어이, 냄새.
언제 구두약이야?
구두약은 아닌데 아무튼 까매요. 다음 제품은요, 엔젤왁스 화이트예요. 네, 우리 여성분들 사용하는 그런 화이트가 아니고요. 네, 흰색 차량 전용 화이트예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흰색 차량, 그리고 이제 흰색 중에서도 이제 펄이 있는 차량에 기가 막힌 효과를 내준다고 하고요. 색깔이 있는, 예, 그런 어두운 차량에는 사용을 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카나우바는 이십팔 퍼센트, 예, 함유되어 있고요. 지속성은 약 육 개월 정도라고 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오, 네, 얘도 아, 근데 어, 얘는 그냥 아주 위가 뭐 이렇게 뭐 아까처럼 뽀글뽀글 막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싹 진짜 막 이렇게 돼갖고 어, 뭔가 뭐 굉장히 막, 예, 막 진짜 화이트 화이트 하네요. 예. 자, 다음은요, 에이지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왁스가 색깔별로 있다 하면 이제 뭐 어두운 색깔 아니면 흰 색깔 뭐 그런 식으로만 나눠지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은색 전용 왁스라고 해요. 이름처럼 메탈릭 실버, 네, 차량을 위한 그런 전용 제품이라고 하고요. 카나우바 같은 경우는 이십팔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또 특이한 점으로는 네, metallic silver particle이 함유가 되어 있어 갖고요. 은색, 예, 아주 기가 막힌 그런 반짝반짝한 그런 은색 차량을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얘도 뚜껑을 한번 열어, 어머니? 어, 이게 뭔가, 어, 이거, 이걸 어떻게, 진짜, 이거, 은, 은색을 색깔로 표현하면 이 색깔 아니냐? <laughs> 그러니까, 어, 너무 이거 직관적인 거 아니야? <laughs> 아까 그 다크는 그냥 까맣더니 얘는 은색을 색깔로 표현하면 이 색깔이, <laughs> 근데 딱 그 색깔이네요. <laughs> 기가 막히네, 이거. 색깔은, 색깔은 뭐 별로, 향은 뭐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색깔은 정말 은색이에요. 자, 다음은요, 빌베리예요. 예, 빌베리. 이름이 빌베리가 들어가면 보통 휠 관련 제품인데 얘는 휠 전용 실란트라고 합니다. 얘는 휠 전용 실란트인데요. 예, 카나우바보다 삼십팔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다고 하고요. 또 영국의 오토 익스프레스에서 상을 받은, 예, 휠 전용 실란트로 상을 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지속력은 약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라고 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예, 아무래도 휠 전용 실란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광택과 함께 방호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뚜껑을 열어 보면은요, 네. 오호? 오호?
왜 다른 왁스들은 이 향으로 안 만들었을까? 이거 굉장히 향기도 굉장히 달달한 향이 나고요. 음, 뭐 체리 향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달달한 향이 나고 색깔도 예, 불그스름하니 굉장히 이쁘네요. 자, 저희가 일단 이렇게 왁스 제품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앞으로 남은 제품들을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어, 잔뜩 하고 굉장히 많아요. 남은 지금 이거는 지금 빙산의 일각을 했고요. 나머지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갖고 이 몇 개냐 그냥 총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루하실까봐 예, 키포인트만 탁탁 집어갖고 탕탕탕탕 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에 네 가지 종류의 제품이 있는데요. 다 카샴푸예요. 카샴푸고요. 이 두 가지 제품은 이제 카샴푸로 쓰는 거고요. 얘는 무광 전용 제품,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스노우 폼 전용이라고 합니다. 네 가지 제품 모두 중성이라고 하네요. 얘는 블루 린스예요. 뭔가 되게 특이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세차를 끝난 다음에 이렇게 칙칙 뿌려주고 물로 싹 헹궈내면은 광택감이 살아나면서 뭐 타월 자국 그리고 손자국 뭐 그런 걸 없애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두 제품은요, 휠 클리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고농축 제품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컴파운드가 있어요. 컴파운드가 세 종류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커팅 단계하고 뭐 글로스 이런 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각각 단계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는요, 철분 제거제고 얘는 벌레 제거제인데요. 벌레 제거제를 왜 리벤지라고 했을까? 벌레한테 복수하는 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세 가지 제품인데요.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인트 클렌징 제품이고요. 얘는 탈지제, 그리고 얘는 클레잉 할 때 사용하는 clay lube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요, 유리세정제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발수 코팅제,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워셔액 첨가제인데요. 발수 코팅 기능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비타민 워터 같이 생겼다. 자, 다음은요, 가죽 클리너고요. 얘는 가죽 컨디셔너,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테리어 클리너, 그리고 얘는 패브릭 클리너예요. 얘는요, quick detailer고요. 얘 같은 경우는 무광 전용 quick detailer고요. 얘는 soft top cleaner, 얘는 soft top 보호제입니다. 자, 다음은요, 다목적 세정제고요. 얘 같은 경우는 코로나 스프레이 왁스인데요. 얘는 트림이나 뭐 고무, 그리고 타이어 같은데 이렇게 드레싱 코팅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요, 엔젤왁스 툴 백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옥스포드 원단, 최고급 원단을 사용한 그런 툴 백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엔젤왁스의 라인업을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그렇습니다. 이 뭐 제품이 무슨 제품이다, 무슨 제품이다 설명을 주저리주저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어떻게 쓰는지 예, 직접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래갖고 저희가 이제 조만간 뭐 왁스 제품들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 엔젤왁스 제품들을 저희가 직접 사용해보고 여러분들한테 그 느낌들, 예, 그런 걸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토그루밍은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제품들 그리고 다양하고 유용한 소재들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오토그루밍! 나 가져, 가지라고? 그래. 오토그루밍! 바이. <laughs>